안녕하세요. 영월로 시골집을 찾으러 왔습니다. 날씨가 좀 오늘 흐려요. 늦가을에서 겨울로 넘어가려고 준비하고 있어요. 낮에는 그나마 그래도 춥진 않은데 약간 온화한 날씨. 이 좀 계곡이에요. 쭉 저 위에서부터 계곡물이 내려오나 봐요. 시골집 찾으려고 이제 저 위로 쭉쭉 이제 다녀야 되는데 이 초입 부분에 이런 시골집이 있네. 이거는 양옥주택이고 요게 이제 시골집 답죠. 이게 안채 바깥에 합쳐가지고 35평인데 가격이 2억이래요. 앞에 있는 뭔가 했더니 무슨 낙엽인가 했더니 들깨잎이에요. 와, 겨울로 넘어가는데 아직 들깨를 수확을 아직 안 했나 봐. 늦가을 정도에서 겨울 사이에 수확을 하는데 아주 낙엽이 되고 있어. 야, 도시에서는 들깨잎 환장하잖아요, 그렇죠? 두 개 고기 싸 먹을 때 두 개 싸 먹으면은 눈총 맞고, 세 장 싸 먹었다가는 그냥 뭐 밥 먹다가 멱살 잡히잖아요. 시골은 그냥 뭐 들깻잎이 그냥 낙엽이네, 낙엽. 뒤에 산이 있어가지고 시원하겠네. 겨울엔 좀 추워요, 그래도. 예, 오늘 이렇게 한번 특이한 시골집을 구경해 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